네, 오늘 승리 정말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아, 일단 김연아 선수는 아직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조금 쉬는 <laughs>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먼저 이루비 선수에게 질문 드릴게요. 저희가 오늘 이루비 선수 대국을 좀 많이 살펴보진 못했는데 전체적으로 총평 먼저 부탁드립니다.
일단 초중반에 계속 만만치 않아가지고 좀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좀 타기가 잘 되면서 승리를 굳혔다고 생각했습니다.
음, 이루비 선수는 또 일 차전에서 출전하지 않았잖아요.
네.
감독님께 조금 어필이 있었나요?
좀 어필을 많이 했었는데 <laughs> 그냥 믿고 내주셔가지고 꼭 이겨야겠다는 마음으로 뒀던 것 같아요.
아, 또 오늘 승리로 또 어필이 된 것 같아요.
그, 그렇죠.
네.
정규리그에서도 판수가 많지 않았습니다.
네.
네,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?
일단,
정규리그 때는 어필을 좀 적게 하셨나요? <laughs>
일단 언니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는 그냥 믿고 어, 그냥 언니들 좀 내줘라 약간 그렇게 했어요.
네.
아, 또 옆에 또 잘 두는 언니가 있어서 잘 두는 언니에게 네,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럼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겠습니다.
저는 근데 오늘 김연아 선수 바둑 보면서 정말 놀랐거든요. 오늘 거의 인생 대국인 것 같아요. 어떠셨어요?
아, 인생 대국 감사합니다. <laughs> 뭔가 초반 정석에서 좀 잘 풀린 것 같긴 합니다.
상변 쪽에 마무리가 인생 대국 느낌이었거든요. 어, 그런데 어, 좀 유리하긴 한데 어렵다 싶었는데 슥슥슥슥 마무리를 해갔습니다. 형세 판단이 정확하게 됐었나요?
근데 아무래도 그 전에 좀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긴 했어서 좀 최대한 쉽게 두려고 했는데, 네.
음, 아, 그러셨군요. 자, 전라남도 팀 역시 강팀답게 이번 이 차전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었는데요. 사실 일 차전에 얘기를 좀 해보자면 좀 아픈 패배들이 있었잖아요. 당시에 팀 분위기는 어땠는지 또 그 당시에 뭐 감독님이나 코치가 어떤 조언을 해주었는지도 궁금합니다.
아무것도 없었나요?
아, 일단은 저는 감독님이 한숨을 그렇게 크게 쉬는 걸 처음 봤어요.
<laughs> 네. 아, 네. 신철호 감독님 모셔야 되겠는데요.
그래가지고 네. 근데 또 코치, 허영라 코치가 되게 뭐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오늘 좀 자- 그냥 잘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해줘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또 허영란 코치가 큰 일을 해준 것 같네요.
네, 실제로는 안 그랬던 <laughs> 네, 기억이 있습니다.
자, 이제 최종 승부는 삼 차전에서 또 겨뤄지게 되었는데요. 저 김연아 선수는 조은진 선수 계속해서 만나고 있잖아요. 혹시 삼 차전에서도 <laughs> 만나고 싶은가요?
아, 삼 차전에도 만나게 될까요? <laughs>
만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일단 오십 퍼센트의
아,
그렇죠.
확률이잖아요.
아,
만난다면 자신 있으신가요?
아, 네, 자신은 있습니다.
자신 있는 목소리가, 네.
이루비 선수가 다음 경기에도 등판하시나요?
잘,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오더는 네, 감독님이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근데 분명히 그 임지혁 선수도 어, 좀 작전을 이렇게 좀 내비쳤거든요.
네. 아, 그렇죠. 그리고 또 정반대의 오더가 나왔어요.
네. 그렇죠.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얘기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
네, 오더는 또 비밀일 수 있으니까
네.
비밀이에요, 비밀.
여기까지 이제 괴롭히도록 하고요. 자, 삼 차전이 이제 또 바로 내일 펼쳐집니다. 어떻게 준비하실 것인지, 그리고 또 삼 차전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. 먼저 잘 두는 언니 김연아 선수가 해주시죠.
어, 일단은 복귀를 좀 많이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내일도 어떻게 더 나갈지 좀 구상을 많이 하고 팀원들이랑 같이 준비할 것 같습니다.
네.
스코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좀 예민한 질문을.
<laughs> 저는 늘 스코어를 예, 예상합니다, 저는.
<laughs>
이 전에 조은진 선수는 오 대 영 스코어 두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죠.
오 대 영? 갈까?
<laughs>
아, 네, 가겠습니다.
네, 오 대 영 좋습니다. 자, 이루비 선수도 각오 들어볼게요.
내일 네, 최선을 다, 다해서 꼭 우승, 첫 우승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좋습니다.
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